KIA 타이거즈 내야수 김지성 삼십삼이 웨이버 공시됐다. KIA 타이거즈는 삼십 일 한국야구위원회 케이비오의 내야수 김지성 삼십삼에 대한 웨이버 공시를 신청했다고 밝혔다. 이에 따라 김지성은 칠 일 이내에 자신을 원하는 구단과 계약을 맺을 수 있다. 이 기간 동안 계약을 못하면 김지성은 자유계약 선수가 되며 올 시즌 뛸 수 없게 된다. 김지성은 이천십이 년 엘지 육성선수로 프로유니폼을 입었다. 그는 케이비오 리그 통산 여든한 경기서 타율 일 할 칠 푼 육 리, 삼 홈런, 구 타점을 기록했다. 김지성은 이천십팔 시즌 일 군 한 경기에 출전해 안타 없이 물러났다. 퓨처스리그에서는 타율 이 할 오 푼을 올렸다.